경찰들은 매일 온갖 폭력적이고 위험한 범죄자들과 대면해야 합니다. 하지만 체포해야 할 대상이 자신의 가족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Why are you pushing me?
Caitlin, knock it off!
이 사람은 코백 경관입니다. 그는 열여덟 살인 메카이 콜먼과의 딸의 관계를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딸의 노트북 위치를 추적한 후 메카이의 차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정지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You can get out.
For what?
You're going to jail.
For what?
Get out.
For what?
Have a seat in my car. We'll make shit up as we go.
이것이 일반적인 경찰의 대응이 아님이 즉시 드러납니다. 즉석에서 만들어낼게라는 마지막 표현은 명백히 비전문적이고 꽤 무섭습니다. 코백 경관은 이 사건에 대해 개인적이고 감정적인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불법적으로 교통정지를 실행하기까지 했습니다. 설령 메카이를 세울 정당한 이유가 있었다 해도 다른 경관에게 무전을 보내 대응을 맡겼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대신 그는 직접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습니다.
Any guns, knives, weed on you? What's that?
Uh, obviously.
Go ahead and get smart before I can do something to you even more.
조수석 문이 열렸다는 것은 차 안에 누군가가 아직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딸의 또 다른 친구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딸은 여전히 보이지 않습니다.
I tell you get out of the car? Did I tell you get out of the car?
forty-three forty, on a road in Los Toros. That was advising a white female in a blue Jeep, threatening them with a gun.
Your dad know my my daughter's in your house?
마침 코백은 친구 집 바로 옆에서 차를 멈추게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친구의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딸의 노트북 위치가 이 집 안에 있음을 보여주었던 것을 떠올린 후였습니다.
Where, why is her computer there?
Why would your daughter be in my house?
I don't know. You know, so if I check and you're lying to me, you're going to jail.
You could check, and I'm not lying to you.
She's getting a ticket 'cause she wasn't wearing her seatbelt, so that's gonna cost you twenty dollars.
And you know what? Get a warrant.
That's fine. I will.
그 여성은 법적 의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코백 경관에게 집을 수색하도록 정중히 허락합니다. 그는 딸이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백 달러의 티켓을 발부하겠다고 말하며 여성은 수색 동의를 철회합니다. 그가 자신의 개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얼마나 권력을 남용하고 있는지가 점점 드러납니다. 그래서 여성은 자신의 의견을 밝히기로 합니다.
See, you're making this personal.
You're being disorderly.
How am I being disorderly? Because
She wasn't wearing a seatbelt.
I was wearing my seatbelt.
you're making this personal. You want to ticket my daughter because you think your daughter is in my house. So whatever you go is, I'm gonna call nine one one.
No, she wasn't wearing a seatbelt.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깨달은 후 그 소녀의 어머니는 코백 경관에게 그의 행동이 비전문적이고 불법적임을 상기시킵니다. 하지만 여성이 그의 동료들을 부르는 것을 막기 위해 그는 그녀의 딸을 티켓 없이 풀어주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던 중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무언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I didn't even see you. Get out of the car.
Get in my car.
For what?
Go ahead. You guys are good. Ma'am, you can, they could go with you.
경관의 딸 케이틀린은 내내 맥카이의 차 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자신과 친구들에게 무엇을 할지 몰라 두려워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는 딸을 자신의 차로 강제로 데려가며 사실상 그녀를 납치한 셈이었으니까요.
Get in my car. Goodbye.
You can't. You can't take me. I am eighteen. You have to give me a reason.
Get
By law! You, why are you pushing me? Are you scared? Are you scared?
Caitlin! Knock it off!
You don't want me! I know! Why you can't do this?
Yeah, she did nothing.
I'm an adult!
Get in the car. She's going to the hospital because she, she said she was going to kill herself Friday.
No, I didn't! I did not!
Yes, she did.
케이틀린은 사실상 여기서 납치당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 법도 어기지 않았고 법적으로 성인입니다. 즉, 자신이 원하는 누구와도 머물거나 떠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녀에게 병원에 같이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정신건강평가가 필요하다면서요. 코백 경관이 이 상황을 얼마나 엉망으로 처리했는지 지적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사부가 그 일을 대신했습니다. 그 결과 코백이 불법적이고 무책임하게 행동했다는 결론이 빠르게 내려졌습니다. 상황이 진행되는 내내 코백은 대기 중인 유닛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가정폭력 사건 출동 요청을 받았지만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존 코백 경관은 이후 비전문적인 행동으로 인해 경찰서에서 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보호적인 부모가 될 수 있는 사람은 경찰관만이 아닙니다. 버몬트에서는 오십이 세의 한 아버지가 자신의 아이를 체포하는 경찰관들을 공격하기 위해 굴착기를 사용하려 했던 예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사실상 두 사람이 치명적인 무기를 들고 서로를 위협하는 장면입니다. 경찰들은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체포된 용의자를 통제하면서도 그의 아버지와 협상해야 하고 이 모든 것이 생사를 가르는 상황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To all available units, I've got three forty-three and two five four in a ten ten.
안타깝게도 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디스패처가 다른 경찰들에게 해당 주소에서 십 십 상황을 알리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십 십은 현재 진행 중인 싸움을 의미하며 두 경관이 상황을 통제하고 가족 전체를 체포할 수 있도록 추가 유닛이 빠르게 출동합니다. 아들은 절도와 폭행 혐의로 체포되었으며 아버지도 함께 체포되었습니다. 지금까지의 두 사건에서 경찰의 가족 구성원이 직접 체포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음 사례는 경찰이 음주운전으로 자신의 딸을 체포해야 할 때 벌어지는 일을 보여줍니다.
Would you stop with this shit? You're arrested for D U I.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한 목격자가 흰색 차량이 신호등을 들이받고 빠르게 떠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충돌 후 차량의 범퍼 일부가 도로에 떨어졌습니다. 신고 후 약 십오 분 만에 경찰은 도로 건너편 주유소에서 용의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운전자는 경찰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Come back from Applebee's?
Yeah, I had a drink.
Okay. How old are you?
twenty-one. My dad is, um, a sheriff's officer. He's on me.
Listen, your bumper's in the road over there. Did you just hit that pole?
No, I promise you I did not.
No?
스물한 살의 테레사는 자신의 아버지가 지역 경찰서 소속 경찰관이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그가 와서 그녀를 이 상황에서 구해주길 바라는 거겠죠. 하지만 현장에 있는 경찰들은 상황이 그런 단계를 이미 넘어섰다고 확신합니다.
You left Applebee's.
Yeah, I left Applebee's.
You cut through the plaza. You came out by Lowe's and Chick-fil-A.
Yeah. Yeah.
Did you hit the traffic pole that's right there?
No, I did not hit the traffic pole. This part was hanging off already. I, I hit a deer in Pennsylvania because I go to school in...
Do you smoke marijuana recreationally?
No, I do not smoke marijuana universally.
대마초를 피우지 않는다는 말 외에도 그녀의 이야기는 여러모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펜실베이니아에서 약 이십오 마일 떨어진 곳에서 사고가 났고 그때 이미 범퍼가 떨어질 뻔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연히도 그녀의 차와 똑같은 차가 신호등을 들이받을 때 범퍼가 떨어졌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테레사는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을 만한 비장의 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I hit a Pennsylvania deer.
You see this?
I hit a deer before this. You can ask my dad, please.
This piece fell off at the traffic light that you hit, that you knocked over.
Six seven. Do you have another unit out with you?
Can you call my dad? He's a sheriff's officer.
All right, hang out.
몇 분 동안 테레사는 아버지를 다섯 번 이상 언급합니다. 그가 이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아주길 간절히 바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가 그녀를 구하러 오기 전에 경찰들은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파악하기 시작하며 테레사에게서 적어도 일부 진실을 알아냅니다.
Did you drive away because you're scared because you had maybe had one drink and you think you're drunk and you might get arrested, but you don't seem like you're drunk?
Yeah.
So you wanna just tell the truth?
Yes. Yes, I'm telling you the truth.
So when after Applebee's, did you hit a t- traffic pole? You can't miss it. It lights up. It's red, green, and yellow.
I hit a curb.
You hit a traffic signal.
No, I hit a curb.
Yeah, you went up the curb, you hit the traffic signal, the traffic signal fell down, and you left.
I was texting. If you just call my dad, he would tell you.
Okay.
He's a sheriff's officer, I promise you.
Well, here's, here's the thing. Your dad, the sheriff's officer, wasn't driving your vehicle for that.
짧은 대화 속에서 테레사는 자신이 무언가를 쳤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예상보다 더 취해 있었다는 것과 운전 중에 문자를 했다는 것도 말입니다. 이 세 가지 운전 과실 각각은 별도의 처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진실이 드러났으니 형사들은 그녀의 아버지 존과 이야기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그는 그녀를 돕기 위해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Sheriff's Office, what's going on?
Hey, John, how are you? Uh, so your daughter hit a traffic pole
And there's a deer.
with that Okay. Where's the damage on the car?
Okay, the damage on that on the car there, I think it was like the front right bumper.
존은 테레사가 이전에 사슴을 쳤다고 설명합니다. 그 손상은 차량의 앞쪽 오른쪽 범퍼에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차량이 입은 손상만큼 심각하지는 않았다고 말합니다.
I come out? You guys out there?
Uh, that's up to you. I'll, I'll see if she wants you to come out, if she wants, you know, you to drive her home.
Yeah, I, I appreciate it. Let me let me come out there and, and I'll see you guys in a couple minutes. Thank you.
Okay. All right. Sounds good.
테레사는 아버지에게서 기대했던 구원을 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불과 오 분 후 그는 현장에 도착해 경찰들과 대화를 나눕니다.
Yeah. What's up? So what she's saying, like, and where the damage was, there just doesn't really make too much sense. So tried to get some more information out of her, but and then that piece of bumper there.
Is
So for the other one, was it just like the bumper wasn't hanging like that?
Yeah, no. So what it was is um, basically this was intact.
Okay.
Um, this piece was missing. And the scratches here.
Those were all.
That's all from uh, a deer that she, she
We lost yours. So right now, this is gonna be my call.
Okay.
Supervisor coming out. He's gonna be providing all the details.
Okay, gotcha.
And Sergeant John Bowman.
Okay, who's your supervisor? Not that much, dude.
I got
I'm just asking.
현장에 처음 도착한 경찰들은 존이 딸을 변호하려고 변명을 늘어놓을 것을 예상한 듯 보이며 그가 상사가 누구인지 묻자 긴장합니다. 분명히 경찰들, 특히 상급자들이 자신의 가족이 문제에 휘말리지 않도록 권력을 사용하는 부패 사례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경찰들은 그가 사건에 대한 모든 정보를 모으려는 것뿐이라는 것을 빠르게 깨닫습니다. 그는 그녀로부터 받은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며 사건의 타임라인을 만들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I just want to show you this so you can see it. You home ten thirty-nine. What do you think time do you think that initial call came? Because she probably hit it and was like, Dad, what the fuck do I do?
Somewhere between ten forty-five and eleven.
Well, that's about right.
When we were talking to her, she was telling us what she felt.
I, I mean, lying to, she knows better. I'm a cop. She knows, she knows not to do that.
Yeah, yeah, of course.
Well, maybe she didn't even, do you think she, I'm not once.
Okay.
I'm saying she didn't lie.
Yeah.
Okay. I want to be very clear about that.
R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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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ut she might not even look at the freaking car to see if there's any difference.
하지만 존이 경찰들을 돕고자 하는 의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있던 중사는 그가 사건에 개입하지 말 것을 요청합니다. 조사의 신뢰성을 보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테레사의 행동을 제외하고는 모든 것이 완벽했으며 이는 올바른 경찰 활동의 좋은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테레사가 이전에 언급했던 내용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녀는 애플비에서 술을 한 잔만 마셨다고 말했지만 예상보다 조금 더 취했을 가능성이 점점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심은 현장에서의 음주 테스트 후에 확정되었습니다.
And everything that happened today, all right, I don't think that you were okay to take me out here motor vehicle.
Dad!
So, you got
Dad! Dad! Where's my dad?
Oh, your dad's right over here.
All right. You stop with this shit. Get in the car.
All right,
You're arrested for D U I. Go ahead.
Have a seat.
자신의 아버지에 의해 경찰 차량에 강제로 태워진 후 테레사는 경찰서로 이송되어 혈중 알코올 농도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영 점 일칠 퍼센트로 법적 허용치의 두 배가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에서 테레사는 여전히 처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음주운전, 난폭운전, 교통사고 미신고 혐의로 법원 출두 명령을 받은 상태입니다. 테레사의 아버지는 절차를 완벽히 준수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딸을 다루기 위해 출동하는 것이 아니라 딸이 자신의 아버지를 경찰에 신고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런 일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에 발생했습니다. 경찰이 가정폭력 사건으로 출동했지만 현장은 예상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었습니다.
Oh. Can you put the dog in a room for me?
I will. Can you give me?
Alrighty. Who called?
Me.
You did?
Yeah, sure did.
Alright, what's going on?
문을 연 여성은 경찰에게 아버지와 말다툼을 했으며 그가 자신을 때리겠다고 위협했다고 말합니다. 단지 부모가 자신의 말을 들어주고 어린 시절의 문제에 대해 책임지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출동한 경찰관은 이 상황이 쉽지 않을 것임을 즉시 깨닫습니다.
When did he threaten to punch you?
You want to treat me the way he treated me?
Hey!
I, mm, I'm, no, I'm not talking to you.
Are you talking to me or are you talking to them?
I'm talking to her, making faces at me.
What I'm saying, though, is you need to be talking to me.
I have never once called the cops on someone before, and this first time, and he deserved it.
Okay, well, he's gonna go talk to him separate.
No, not without me.
Okay, then what, do you want us to conduct an investigation or not?
이 시간 동안 경찰은 그녀의 아버지를 별도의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는 딸이 하루 종일 자신에게 소리를 질렀다고 설명합니다. 딸은 자신이 내린 결정들에 대해 부모님을 탓하고 있었고 그는 그녀가 일으키는 문제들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독이 되어가고 있었지만 그래도 차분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적어도 경찰이 딸의 가방에서 대마초 파이프를 발견하기 전까지는요.
But you have a pipe in there that's commonly used to smoke marijuana, as well as the wrapping papers, so...
Why don't you take this? Well, go. It's not your purse. You don't have the right to get in it and go the way.
Okay, it's called plain view. Plain view. Turn around, put your hands in the back.
Blah, blah, blah.
Turn around, put your hands behind your back.
I was trying to handle take the cop.
Turn around, put your hands behind your... You're gonna be under arrest for obstructing if you do not comply.
It's not.
Stand up.
Stop me, you prick.
You're going...
Ah, ah, that's my titty. Oh, that's fine. No, no. Ah, I have problems. Get on my back, get on my back.
Give me your hand. Stop resisting.
It was a conversation.
Simple.
He started threatening me, punching me, and I thought I had to call you guys for that.
Okay.
몸싸움 중 여성은 의도적으로 경찰관 한 명을 차고 체포에 저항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가방을 수색했고 다양한 마약과 불법 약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권리를 고지하고 순찰 차량으로 데려갔습니다. 하지만 집 안에서는 상황이 점점 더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화장실에서 나는 소리를 듣고 더 조사하기로 결심합니다.
It happened back there. Something fell down back there.
Probably Christine in the bathroom.
Who's Christine?
You okay? A friend of Janet's.
Is she allowed to be here?
Yeah.
It's kind of odd that she stayed in the bathroom the whole time. Does she have warrants?
I don't know.
Hey, Christine! I need you to come out here for a sec.
놀랍지 않게도 경찰을 피해 침실에 숨어있던 수상한 여자는 체포영장이 있었고 그녀도 결국 수갑을 차게 되었습니다. 여성의 부모는 딸이 오랫동안 문제를 겪어왔다고 설명하며 어렸을 때 겪은 심각한 트라우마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경찰에게 그녀가 현재 그 트라우마를 치료 중이라고 알려줍니다. 이 치료가 그녀의 마음속에 그 문제를 떠오르게 하고 그로 인해 그들에게 공격적인 행동을 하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문제의 구체적인 내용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은 불법 약물 소지와 체포 저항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부모는 아무런 혐의도 받지 않았습니다. 즉, 딸의 신고는 완전히 그녀에게 역효과를 낳은 셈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로는 부모는 대부분 옳았고 단지 불행한 상황에 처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브루스 아담스에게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는 아들이 체포되자 카운티 위원으로서 자신의 권력을 남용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아버지입니다.
Tell me who I call to find out why he's in jail. You want me to sue the son of a f***ing county sheriff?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케네스 아담스는 정지 신호를 무시하고 운전하다가 멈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케네스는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문제에 처해 있었습니다.
How's it going?
Good. What did I do wrong?
Good. So the reason I stopped you is you didn't come to a complete stop at the stop sign, and then you didn't have your turn signal on.
I did. I sure did. I know for a fact I had my turn signal on.
Okay. Okay.
That's why I was surprised you were pulling me over, but whatever.
경찰은 그의 면허를 받아 시스템에 입력한 후 케네스에게 차량 절도 및 절도 혐의로 체포영장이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케네스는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며 차에서 내릴 것을 거부합니다.
All right. Can I, can I get you to step out of the vehicle with me?
What are you doing? No, what what's going on? Seriously, what's going on?
You have a warrant for your arrest.
How in the do I have a warrant?
I don't know how you have a warrant, but it's on our system right now. You have an active warrant out of seventh District Court here in San Juan.
I've gone to, no, that's incorrect, because I've gone to court.
Okay. Well, it's on our system right now, and I'm not gonna argue with you about it.
Well, you need to call and call in.
You're gonna go to jail tonight on that warrant, okay?
Um, no, I'm not. Dude, this is absurd.
Mister Adams, you do have an active warrant for your arrest.
So
And who and well, who, who issued the warrant though?
The, the courts have it issued.
The court.
For for what though? Because I've gone to court for everything. There should not be an active warrant for me anywhere, dude.
케네스는 자신이 이전 범죄로 이미 법원에 갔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영장은 여전히 그의 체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작은 사건들에서는 용의자가 법원에 다녀왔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판사가 요구한 수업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 서류가 없으면 법원은 그들이 어떤 수업을 이수했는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케네스가 서류를 제출하지 않았을 때 영장은 계속 열려 있었고 경찰은 그가 실제로 법원에 갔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Issued October thirteenth.
For what?
It had some felony charges, burglary charges.
Uh, dude, I've been to court for that. No, no, I've been to court for that.
You want to know the charges?
Yeah, I do.
So it has two burglary charges listed, a theft charge, mischief.
Uh-huh. That's on my old case.
Uh, three charges of burglary of a vehicle, and criminal trespass.
Yeah. Yeah, what, what, why is that floating up now?
케네스는 경찰서로 데려갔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의 아버지 브루스 아담스가 등장했으며 그는 지역의 카운티 위원으로 밝혀졌습니다. 케네스에게 얼마나 편리한 일이었을까요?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브루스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물었고 빠르게 부패의 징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Where's Kenneth?
He's in jail. They took him.
You already took him to jail?
They took him to jail, and I sit here with the car.
Why?
For a warrant.
Who do I call to find out? Wyatt?
To find out the warrant?
You're a police officer. Tell me who I call to find out why he's in jail.
I gotta be careful with this stuff, Bruce. You understand that. Okay. That's the warrant. Okay, so it says warrant status active, offense, burglary, burglary, theft, criminal mischief, burglary of a vehicle, burglary of a vehicle, burglary of a vehicle.
He's already been to court over that.
It's you saw the warrant right there. I even I showed you a warrant that I'm not supposed to show you.
Yeah, and he's been to court. He's been charged with that, and he has a plea in abeyance on all of it.
What do you want me to do?
I want you to turn him loose.
I can't turn him loose, Bruce.
Who can?
Nobody can. He's been arrested for a warrant. The courts can.
And the warrant's false.
Huh? The warrant's not false.
The warrant's false.
That.
You want me to sue the son of a county sheriff because he arrested my kid on a false warrant?
It, the warrant's right there.
브루스는 분명히 자신의 직위를 남용하려 하고 있으며 카운티 위원에게 영향을 미쳐 아들을 법의 손아귀에서 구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경찰관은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며 굴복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결국 케네스는 감옥에서 풀려났고 영장은 철회되었으며 브루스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습니다.